안녕하세요. 오늘은 시장에서 파는 토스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일반햄을 시켰는데 김밥햄으로 잘못 와버렸어요. 계란 다섯 개에 소금 한 꼬집을 넣고 풀어주세요. 그런 다음 양배추가 잠길 정도로 넣어주시면 됩니다. 팬에 버터를 녹여 빵을 구워줄 거예요. 버터 하나에 빵 두 개를 구웠습니다. 빵을 구울 때는 약불로 해주세요. 그래야 빵이 타지 않습니다. 뒤가 까실까실해지면 뒤집어서 반대편도 구워주시면 됩니다. 빵을 다 구우면 버터 하나를 다시 넣고 계란 플러스 양배추를 구워줄 거예요. 잘 익도록 양배추를 펼쳐주세요. 크기는 빵에 들어갈 크기가 좋겠죠? 뒤가 노릇노릇해지면 양배추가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서 뒤집어줍니다. 그리고 잘못 온 김밥햄. 이게 시장 토스트 맛에 가깝게 만들어줄 줄 지금까지 몰랐습니다. 식빵 위에 순대지고기 패티, 계란 양배추, 케찹까지 빠라빠빠. 구워진 빵에 계란 햄을 올려주시고 그 위에 양배추를 올려주세요. 그리고 케첩을 쭉 뿌려주시면 끝입니다. 한번 드셔보세요. 정말 맛있습니다. 라떼는 말이죠. 저렇게 종이 호일에 싸서 주시면 그 자리에서 입에 묻는지도 모르고 먹었답니다. 종이에 싸서 만드니 더욱 옛날 생각이 나네요. 짠! 먹기 좋게 만든 건 연인이나 아이에게 주시면 됩니다. 완성된 토스트와 우유를 함께 먹으면 아주 맛있답니다.